Knock, knock. Peekaboo.
노랑이가 병원 가기 전에 뭐부터 해야 되지, 노랑아? 선생님한테 가기 전에 우리 노랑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발톱을 깎아야 돼요. 치카를 해야 돼요. 털을 빗어야 돼요. 노랑아, 치카부터 해볼까? 노랑이가 쓰는 치약이지요? 노랑이는 아직 칫솔을 잘 못해서 엄마가 이렇게 이에 묻혀주세요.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노랑이는 치카를 너무 잘해요. 어금니 안쪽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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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아유 잘해. 우리 노랑이는 정말 치카를 잘하는 친구예요. 노랑이 치카 다 했어요. 골고루 묻혀주세요. 그래야 잇몸도 튼튼, 이도 튼튼. 잘했어, 노랑이. 이번에는 우리 노랑이 무엇 해야 되나요? 입도 콕콕콕콕 닦아주세요. 네, 발바닥에 겨울이 되면 우리 노랑이 발바닥이 어때요? 한번 보여드릴까? 노랑이 발바닥이 건조해져요. 그래서 뛰어다니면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크림을 발라줘야 돼요. 크림을 이렇게 발라주면 노랑이의 발바닥이 어떻게 될까요? 촉촉해져요. 딩동댕. 이쪽 발도.
어이구 싫어요 엄마.
우리 노랑이는 음. <laughs> 냐옹. 발은 빨리 바르자. 슉슉슉슉슉. 쭉쭉쭉쭉쭉. 이쪽 발도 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 그런데 병원 가기 전에 꼭 확인할 것은 우리 친구들의 손톱이에요. 어, 손톱이 그새 많이 길었죠? 와, 이렇게 날카로운 손톱은 의사 선생님과 간호사 선생님을 아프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노랑이 발톱을 깎아봅시다. 짠! 우리 노랑이는 발톱을 분홍색이 있으면 요 앞까지 자르면 돼요. 우리 노랑이, 어이구 너무 잘한다. 노랑이는 정말 잘해요. 여기도 있네. 잘했어, 노랑. 이쪽 발도 한번 볼까? 어구 속상해. 엄마, 아까운 발톱을 다 자르면 어떡해요.
하지만 노랑아, 발톱은 금방 떠나. 하나 남았다. 보자. 여기는 보자. 아우, 보자. 아이고, 여기도 잘라줘야겠네, 노랑아. 각도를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이제 마지막으로 노랑이 뭐 남았어요? 엄마, 노랑이 예쁜 털을 빗겨주세요. 오. 중요한 것은 고양이들은, 자, 노랑이 겨드랑이 한번 보자. 겨드랑이의 털이 자주 뭉쳐요. 그래서 꼭 겨드랑이도 솔솔솔솔 빗겨주세요. 배를 빗기 싫어하는 고양이도 있지만 그럴 땐 이렇게 달래어가며 빗겨주세요. 노랑이 너무 의젓해요. 자, 노랑이 이쪽 겨드랑이도 한번 빗어볼까? 어, 짜짜짜. 자, 우리 노랑이 꼬리도 한번 보자. 꼬리도 꼬리털 끝까지 이렇게 빗겨줘야 돼요. 자, 노랑이 이제 바닥에 앉아서 등을 빗을까? 오, 자, 의젓하게 내려와서 얌전히 앉아보세요, 노랑이. 아이고, 착해라, 우리 노랑이. 자, 어느새 털이 이만큼 빠지죠? 이렇게 빗는 것을 가능하면 하루에 한 번은 꼭 하고 하루에 두세 번을 하면 노랑이의 털이 윤기가 나고 아주 예뻐지겠죠. 고양이들은 반드시 숨어있는 털을, 빠져있는 털들을 제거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노랑이의 피부가 상할 수 있어요. <laughs> 잘했어, 노랑. 칭찬하자. 우리 노랑 잘했어요. <laughs> 얘들아, 간식 있으니까 좋아? 보통 병원에 가기 전에 우리 친구들은 케이지에 넣어서 갑니다. 강아지들은 안고 갈 수도 있지만 고양이